얼마 전에 우연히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초기 작품인 언어의 정원을 다시 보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유독 이 장면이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아무 이유 없이 나열된 배경의 연속처럼 보이지만 이 장면에는 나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공원에서 갑자기 내린 폭우에 흠뻑 젖어버린 두 주인공. 이들이 공원을 나가서 지하철을 타고 도시로 돌아와 횡단보도를 건너고 집까지 오는 과정을 인물이 없는 풍경만으로 표현한 겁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신카이 마코토 영화의 수수께끼가 풀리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신카이 마코토가 왜 이렇게 집착에 가까운 수준으로 현실의 이미지를 그대로 옮기는지 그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신카이 마코토의 작품을 보다 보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디테일한 묘사를 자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저 비가 내리는 길바닥을 보여주는 이런 장면에서도 내리는 비와 번지는 물방울, 반사된 주변의 조명까지 너무나 실제처럼 묘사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쓰리디 애니메이션만큼 정교한 도시의 풍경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비가 오고 햇살이 내리고 노을이 지고 밤이 되고 다시 새벽이 오는 도시의 다양한 모습들을 마치 다큐멘터리처럼 물끄러미 보여주는 장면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판타지나 에스에프 같은 가상의 세계가 아닌 현실의 장소를 배경으로 하면서 신카이 마코토 감독은 철저한 현지 로케이션으로 엄청난 분량의 자료를 미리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작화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공전의 히트를 기록한 이천십육 년 너의 이름은을 예로 들어보면 주인공들이 거쳐가는 거의 모든 장소는 실제 도쿄에 있는 장소들입니다. 타키와 오쿠데라 선배의 첫 데이트 장소는 도쿄의 국립신미술관 이 층에 있는 카페죠. 시나노마치역 앞에 위치한 육교, 그곳에서 바라보는 도쿄타워. 이렇게 작품 속 거의 모든 장소가 사진을 깔아놓고 그 위에 그린 것처럼 현실과 일 대일 매칭이 되는 수준인데요. 현존하지 않은 실내 장소의 경우에도 이렇게 모든 디테일이 포함된 쓰리디 모델을 미리 만들어 놓고 장면에 맞는 구도와 앵글로 바꿔가면서 정확한 작화가 이루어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창작이라기보다는 사진 위에 덧대고 그린 현실 모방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이렇게 그려진 장면들을 하나하나 보다 보면 정말 감탄이 나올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쓰리디 애니메이션처럼 현실과 똑같아서 나오는 감탄이 아니라 아름다워서 나오는 감탄 말입니다.
美しい眺めだった。
하지만 사실 신카이 마코토의 작화는 자세히 보면 현실과 똑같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거의 모든 작품에 등장하는 비가 내리는 장면인데요. 이 장면을 정지해서 보면 사실 빗방울은 없고 하얀 선과 원들이 빠르게 움직이면서 떨어지는 비처럼 보이는 일종의 착시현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련한 노을과 불빛으로 가득한 이 육교는 사실 이렇게 흔해 빠진 동네 육교일 뿐이고, 햇살이 가득한 이 계단도 역시 실제로는 동네 뒷산을 오르는 평범한 장소에 불과합니다. 신카이 마코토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写真で撮ったように描いているわけではないですよね。さまざまな部分で誇張していますし、省略もしていますし、それでいて、あ、本物より綺麗、本物みたいだ。
그래서 신카이 마코토의 작품에는 풍경에 감탄하는 주인공들의 모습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타키와 몸이 바뀌면서 생전 처음 도쿄에 오게 된 미츠하가 그 장대한 도심 풍경에 감탄을 금치 못하고,
ああ、東京や。
우연히 여객선에서 아침을 맞이한 스즈메도 난생 처음 보는 광경에 가슴이 두근거리죠.
ドキドキする。
하지만 이런 감탄이 반드시 낯선 풍광에 대한 감탄만은 아닙니다. 언제나 곁에 있지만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우리 일상 속의 아름다움, 이를 처음 깨닫는 순간이 낯선 풍경에서 느끼는 감탄보다 더 크게 와닿게 되죠.
この辺ってこんなに綺麗な場所だったんだな。
え、ここが綺麗。
창문으로 쏟아지는 아침 햇살, 호수에 떨어지는 빗방울, 햇살 가득한 교실의 복도와 칠판에서 떨어지는 분필가루의 추억까지, 유성이 떨어지는 이런 엄청난 광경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삶에는 미처 깨닫지 못하고 스쳐가는 수많은 아름다움들이 있습니다. 그저 지나치면 평범하기 그지없지만 잠깐 멈춰서서 의미를 부여하면 가슴이 벅차오르는 행복한 순간들도 있는데요. 그래서 신카이 마코토의 작품에는 요리를 하고 음식을 먹는 장면이 꼭 등장합니다. 아마도 감독 개인적으로 가장 행복한 순간 중 하나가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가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제가 솔직히 좀 놀랐던 장면이 맥도날드에서 빅맥을 열었을 때 햄버거가 부풀어 오르는 장면이었습니다. 이건 배달이나 포장이 아닌 매장에서 금방 만든 햄버거에서만 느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주인공들의 눈에는 아무렇지 않은 풍경이지만 이를 보는 우리 관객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곳이, 이 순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이죠.
신카이 마코토의 작품 속 주인공들은 무언가를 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지만 뭔가 중요하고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어렴풋이 느끼고 있습니다.
覚えてない。
어쩌면 신카이 마코토가 보는 세상이 이런 모습일 것 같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소소한 모든 것, 그 일상의 아름다움을 우리는 언젠가부터 잊고 지내고 있으니까요. 너의 이름은의 주인공 타키는 사라져가는 풍경을 그림으로 남기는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御社を志望いたしました理由は、人が生活している風景が街の風景を自分の手で。
이 타키의 소망은 아마도 신카이 마코토 감독 자신의 소망이 아닐까 싶은데요. 주인공들보다 오히려 더 눈에 들어오는 이 아름다운 풍광들이 그 증거라 할 수 있겠죠. 현실보다 더 아름다운 현실. 이 장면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잊혀진 아름다움을 깨닫게 해주고 싶은 소망. 공원에서 집에까지 가는 과정을 주인공들의 모습도 대사도 없이 그 주변의 풍경만으로 보여준 이 장면처럼 어쩌면 신카이 마코토의 작품에서 주인공은 인물도 이야기도 아닌 이 일상의 아름다움 그 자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빨간도깨비였습니다.